간식 밖에 있는데? <laughs> 알아듣는 것 같아, 진짜.
관심 받고.
<laughs> 이거 먹으려고. 간식 먹을 거예요? 주세요. <laughs> 이빠라. 아, 귀여워. 어? 어디 갔지? 간식 어디 갔지? 아빠 돈 많이 벌어오세요 해야지, 소빵이. 왜 어디 갔지? 귀여워.
그냥 주면 돼?
아. 언니 케이크 사온다며.
응. 아니 원래는 케이크를 지금 사려고 했는데 내일 엄마랑 잘라야 되잖아.
아.
어 그래가지고 온, 아 좀 눈치가 없어. 오빠가 지금 딱 뭘 하려고 했는데 아, 신솔이가 다 초쳤네. 어쩔 수 데이씨 그냥 머리 하고 계세요. 이거 다 해갔는데 데이씨 머리 하고 계세요. 역시 장사한품.
아니.
어 예쁘다. 하나 둘 아니 둘 셋 넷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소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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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원.
Thank you.
오빠가 나한테 지희야 난 근데 단 한 번도 뭐 이런 식으로 근데 너무 좋은 것 같아. 그런 걸 하니까.
그러면은
그래서 아 그래요 했더니 하나
느껴지면 그게 큰일인데 내가 봤을 때는 아까 약간 뭔가 멈칫멈칫하는 게 뭔가 거슬려 보였는데
그치 느꼈어요. 그래서 아, 아, 그, 아, 그렇.
자야지. 소빵이 잘까? 어?
어 왔어? 오빠야. 안녕. 빵이 돌아.
잘 돌죠.
응. 귀여워. 소빵아 돌아. 빵아 돌아. 원래 이렇게 이렇게까지 올라가는 거예요?
먹는 거 앞에서 매우 적극적이긴 해요.
이제 없는데. 간다. 빵아 간식.
은규 씨가 처음에 말했던 그 가수 이름 뭐였죠? 밴드?
즐거운 즐거운.
웃으면서 말해 갑자기. <laughs> 그냥 물어봤는데.
밴드라서 찾아봤는데.
차에서 듣고 막 이랬어 저희. 좀 어려 보이던데 다들? 어우, 오빠 일찍 결혼했으면 <laughs> 그 정도 아니야?
까진 아니야.
저도 깜짝 놀랐어요.
저도 뭐.
갑자기 그냥 고양이.
저 알고 보니 다른 고양이 아니에요?
예. 그러기엔 소빵이 너무 유명해.
아, 너무 예쁜데요?
<laughs> 다행이다.
우와.
아, 치우쳐졌어.
아, 이렇게 아, 용현 씨가 뭘 담으셨을까?
아.
어?
우와!
어?
우와! 김원기.
어?
우와, 편지까지.
보이고 있어.
편지 이거 한 조각만 쓰려다가 넘쳐가지고.
어, 좋아.
우와.
그리고 제가 종교를 잘 모르는데 이게 종교 의미는 아니고 그냥 복, 복 키링.
아, 아니, 아니요. 저희, 저희 그거요. 모든 교. <laughs> 소빵아, 너도 같이 가자. 드래곤 포니 보러. <laughs>
그럼 진짜 좋아할 것 같은데. 딱 그 태규가 소빵이 보다 자야지 하니까 다들 막 댓글로 엥? 소빵이가 뭐- 뭐야? 이러면서 막 이렇게. 근데 그러다가 이 팬이 들어가서 유튜브 혹시 몰라서 검색해봤나 봐요.
에에에.
얘가 뜨니까 이거 캡처해가지고 사람들한테 알려준.
우와, 마케팅을 해주시네. 거의 우리 걸. 아, 좋겠다. 어, 근데 디자인 진짜 이쁘다, 이거.
이것도 다 랜덤이어가지고.
왜, 왜, 왜? <laughs> 너도 궁금해? 소빵아, 엉아 여기 있잖아.
너 좋아하는.
야, 엉아 진짜 잘생겼다. 아, 이렇게 다른 분이에요? 어, 그러네?
응.
소빵아, 둘 중에 한 명만 골라. <laughs> 둘 중에 어떤 엉아가 좋아? 이 엉아가 좋아?
그런가 봐.
소빵아, 어떤 엉아야?
오, 진짜.
헉, 우와.
우와.
어디, 어디요? <laughs> 왜 이렇게, 왜 이렇게 적극적이야? <laughs> 잠깐만 기다려봐, 소빵아. 자, 엉아 중에 골라. 골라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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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, 대박이다.
우와. 계속 이 형한테만 그러네?
어.
에이. 어, 씹으면 안 돼. <laughs> 아니야. 오.
너무 빠른데?
오. 오. 오, 스고이. 오. 민경 씨 가방에 이제 털이 묻고. 새로운 거. 스빵아, 이모 인사해줘야지.
안녕.
<laughs> 자세 봐. 이 이모는 무해한 이모다. 같이 나가, 민경 씨 아예. 잘 잔다. 짜잔. 오늘 한번 나도 유행에 동참을 해본다. 공주들아, 배틀을 신청한다. 얼마나 맛있길래 다 이렇게 먹냐고. 에? 왜 유행하는 거지? 못 먹겠어. 치과 갔다 왔더니 하루가 끝났네. 엄마 치과 갔다 왔어. 엄마 늦게 왔어? 소희 어떻게 이렇게 눈에 눈곱이 끼냐? 소빵 엄마 봐봐. 눈곱이 끼네. 엄마 옷 좀 벗고 올게.
왜요? 빨리 입어? 알겠어. 아, 땡구르르 하고 있어. 땡구르르 하고 있어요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어. <laughs> 왜 저래? 엄마 손에 똥꼬를, 어? 똥꼬를 앉으면 어떡해, 엄마 손에. 어? 어떻게 이럴 수 있지?
그런 상황에서 이제 하얀.
귀여우면 다야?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? 소방아, 너무 예의 없는 거 아니야?
너무 좋아요? 소방이 너무 좋아요? 좋아서 손, 아이고, 손 허공고개 하는 거예요? 아이, 좋아. 너무 좋아요. 소방이 행복해요? 어, 행복해. 엄마 좋아요? 어, 그랬죠. 아빠도 좋아요? 엄마 좋아요?
어머,
아빠 좋아요?
뭐야? 어머! <laughs> 아, 귀여워.
엄마 보고 싶었어? 엄마 뽀뽀. 뽀뽀. 엄마 뽀뽀.
<laughs> 뭐야?
어, 두더지야? 두더지 게임이야? 귀여워.